오늘은 daily하지만 특별한 메이크업을 원하시는 분들, 그게 바로 저예요. 요즘 <laughs> 메이크업에 살짝 빠졌는데 어떻게 할지는 모르겠어가지고 하던 찰나 유진이가 평소에 저한테 약간 포인트 메이크업까지는 아니고 속눈썹을 살짝만 붙여줬거든요, 최근에. 근데 그거에 제가 빠져가지고 어제 올리브영 가서 이렇게 속눈썹 끝에 포인트 줄 수 있는 거를 샀어요. 근데 제가 이걸 잘 붙일지 모르겠는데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전체 속눈썹을 다 붙이기에는 부담스럽지만 약간 제니처럼, 약간을 내가 엄청 많이 하네. 빠져나갈 수 있는 거리는 주는 거야. 제니의 그 긴 눈매처럼 연출하고 싶은 분들은 오늘 영상 잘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신상 립도 한번 발라볼 거여가지고 시작해보겠습니다. 지금 세안까지는 마친 상태고요. 오늘은 스피드한 메이크업이다 보니 이걸로 먼저 한번 가겠어요. 라운드랩 1025 독도 토너. 이렇게 살짝 흡수해주고 바로 로션으로 갑니다. 살짝 말리고, 이 선크림이 가벼워가지고 바르기 좋더라고요. 롬앤 제로 선클린 01 프레쉬. 백탁 없이 투명하게. 이게 이거 바르면 좀 수분크림 제형이랄까요? 촉촉촉촉. 이게 진짜 약간 수분크림 제형. 이거 제형도 묽어가지고 가볍게 바르기 진짜 좋아요, 여러분. 이렇게 선크림까지 맞췄으면 저의 기본 케어는 끝이에요. 다음은 저번 메이크업 영상에서도 설명했듯이 미세 베이스로 얼굴을 도포해줍니다. 이 정도 짜가지고 제가 지금 콧구멍이 짝 잘릴 수가 있어요. 여기가 뭔가 아픈 그런 여드름이 날 것 같은데 안 날 것 같은 그런 아픈 뭔지 아시죠? 코가 좀 부었더라고요. <laughs> 왼쪽 콧구멍만. 근데 이거 은근 차이 있잖아요, 여러분. 이게 진짜 완전 로션 제형이거든요, 이게. 그래서 저같이 피부 화장 연하게 하는 분들 추천하는데 딱 보이시죠? 안 바른 쪽, 바른 쪽. 진짜 촉촉하고 은근 얼굴 톤 전체적인 톤도 잡아주는 느낌? 제가 원래 손으로 발랐거든요, 로션 바를 때. 아, 로션이래. 이거 파운데이션 같은 거 바를 때. 근데 좀 나도 전문적으로 잘해보자 해서 이런 퍼프로 바꿨는데 이렇게 도구 하나 사용하니까 좀 더 이렇게 잘 두들겨줍니다, 여러분. 다음은 진짜 요물 아이템이에요, 이거. 이거 유진이가 저한테 추천해준 건데 유진이도 지니크업 손님들 해주는 그런 그 컨실러거든요. 근데 제가 원래 루나 거 액체 컨실러를 썼잖아요. 이렇게 찍어 쓰는 스틱형. 근데 전처럼 약간 트러블 많이 안 가리고 잘 나지 않고 근데 약간 조금 조금 붉은기 올라오거나 뾰루지 올라왔을 때 그런 거 가리기 좋은 걸로 유진이가 추천해준 건데 이거는 기억이 안 나요. 근데 여기 이거 유진이한테 알아보고서 그건 하면 되겠다. 이거가 전 29cm에서 샀거든요. 오프라인 매장에서는 안 팔고 아마 온라인에만 살 수 있어요. 그래서 인터넷으로 구매한 건데 립 펜슬처럼 펜슬 타입이에요. 진짜 요긴하게 가려져요, 이거. 저 보면 턱 같은데 조금 거뭇거뭇한데도 이렇게 약간 빨간 부분도 정말 좀 깔끔해졌죠? 이거 다크서클 가리기에도 좋대요. 유진이가 말해줬는데 이거 한번 여러분도 사서 써보세요. 강추. 다음은 애교살 메이크업. 원래 쓰던 거 이거 뭔지 아시죠 여러분들? 컬러그램 음영 창조 라이너 02번. 제가 좀 연구했어요. 애교살이 사람 인상에 영향을 많이 미치더라고요. 좀 눈이 배로 커 보이거나 안 커 보이거나 여가지고 원래는 이 컬러그램 펜슬만 사용했는데 최근에 올리브영 세일에서 원래 제가 한 대학교 때부터 쓰던 게 있어요. 근데 이걸 다시 샀거든요. 이게 좋았어가지고. 이거는 컬러그램이네요 또. 컬러그램 올인원 애교살 메이커 03번. 진짜 <laughs> 진짜 이름이 진짜예요.
애교를 얼마나
진짜. 진한 느낌이어서 살짝만. 근데 이거 주근깨 그리기도 뭔가 좋을 것 같다. 색깔이 딱 내 주근깨 색이야. 그냥 손으로 생겼죠 애교살이? 진하게, 너무 진하게 그리면 이상하니까 이 정도만. 다음은 말이죠. 쉐딩 들어갈게요. 쉐딩도 저번에 소개시켜드렸던 제품이에요. 웨이크메이크. 저 쉐딩 꿀팁 알려드릴게요. 전 이것도 유진이한테 전수받은 꿀팁인데 쉐딩을 보통 코에서 이렇게 뚝 떨어지잖아요. 그러지 말고 유진이가 이렇게 했을 때 여기 C컵으로 빠지래요. 이렇게. 근데 이 다크서클 라인 말고 이렇게 말고 이쪽 라인으로 이렇게 빠지면은 해외 언니들의 이렇게 음영감 뭔지 아시나요 여러분들? 탄 그런 느낌? 그거를 좀 자연스럽게 연출할 수 있대요. 유진이 말로는. 여기도 이렇게 여기는 음영 똑같이 주고 빠질 때만 이렇게 그러고 밑에 콧망울은 똑같이. 근데 이렇게 쉐딩으로 여기 C컵을 잡아주고서 이따 블러셔로 좀 더 올리면은 더 자연스럽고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아이홀 음영도 저는 코 쉐딩 할 때가 제일 재밌어요. 좀 진짜 말 그대로 드라마틱한 효과가 나와. 다음은 제가 좋아하는 메이크업 단계인 FENTY BEAUTY 이거 bronzer 한번 해볼게요. 제가 가방을 크로스백을 <laughs> 들고 가다가 원래 이거 전용으로 하는 브러쉬가 있었어요. 쬐끄만 거. 근데 없어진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못 썼어요. 이거를 못 쓰다가 올리브영 가서 이렇게 열받아서 큰 걸로 샀어요. 근데 큰 걸로 사니까 좋더라고요. 이거 필리윌리? 필리밀리인가 윌리야? 뭐야? 필리밀리. 이거 파운데이션 브러쉬로 알고 있어요. 822번. 근데 이거 이렇게 사선이거든요. 브러쉬가 이렇게. 그래서 여기 턱 치고 날 때 아주 좋아요. 어디를 하냐면 이렇게
오, 추장 같은데?
약간 이 코 짧아 보이게 살짝 이쪽 살짝 콧망울 잡아주고 눈매 깊어 보이게. 이게 리프팅한 효과가 있어 보여요, 여러분. 여기다가 하면.
캣츠 주인공 같다.
우리 엄마 그랬어. <laughs> 파리에서도 그랬어. 자, 이렇게 막 비벼요, 그냥.
살짝 쓸어주고 여기도. 근데 이거는 많이 좀 이렇게 번져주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이것도 조그만 묻음으로 엄청난 효과를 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많이 블렌딩 안 해주면 좀 부자연스러운 찌찌찌 뱅뱅 이오리가 될 수 있어요. 이 눈매, 이 브러쉬가 좋은 게 단단해요. 그래서 이런 데다 하기도 강약 중간약을 아주 잘 할 수 있달까요? 이렇게 아이홀도 있어 보이게. 리프팅 효과 올라와 보이죠, 눈이. 근데 이거 진짜 완전 많이 비빈 거거든요. 근데도 살짝 음영이 있죠? 약간 그거예요. 메이크업의 포인트는 올려줄 곳 올려주고 내려줄 곳 내려주고. 자, 올려줄 곳 이런 걸로 올려줘요. 그 다음 속눈썹 같은 거 붙일 때 살짝 이제 이렇게 내려주는 그런 느낌?
초콜릿 몰래 먹다가 들킨 아이처럼 말한다.
이렇게. 이게 제가 왜 쉐딩을 했는데도 또 섞어 하냐면 이게 지속력이 좋아요, 여러분. 근데도 뭉치지 않게 이렇게 풀어주고, 그 다음 오늘은 괜시리 쉐딩 많이 하고 싶은 날. 그럴 땐 아까 그 이거 베이크메이크 쉐딩으로 살짝 쉐입을 잡아줘요. 윤곽을. 이렇게 했던 부분 약간 퍼트려주는 느낌? 여기는 안 들어갔잖아요. 아까는 안 묻혔잖아요. 그거를. 그래서 이걸로 조금 각을 살려줍니다. 저의 얼굴에 있는 각을 살려줘요. 그리고 이게 특히 올림머리 했을 때가 진짜 빛을 발해요. 이렇게 contouring을 해놓으면 이렇게 쉐딩 끝! 다음은 여러분 뷰러를 먼저 하고 속눈썹을 붙여볼게요. contouring 다 하고 그 다음에 뷰러 살짝만 세워주고 속눈썹을 붙여볼 건데 오늘 이 필리밀리 속눈썹 접착제를 통해서 한번 붙여볼게요. 끝부분만 두 가닥씩 붙여줄 거예요, 여러분. 붙이고 눈을 깜빡깜빡거리면 안 돼요. 하나 붙였고 다음은 이 옆쪽에다가 살짝 이렇게 뒤에 두 가닥 붙였어요. 어때? 좀 눈매가 길어지지 않았나요, 여러분? 저처럼 아이라인 안 그리시는 분들은 속눈썹 그냥 끝에 쪽에만 붙여도 눈매 길어진 걸 자연스럽게 표현할 수가 있어가지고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게 한번 빠지면 헤어나올 수가 없더라고요. 자, 이렇게 끝부분만 속눈썹을 붙여줬어요. 완전 좀 달라졌죠? 화장한 것 같은 느낌. 이제 이걸 좀 더 자연스럽게 아래쪽이랑 음영을 맞춰줄게요. 또 저번에 썼던 섀도우로 아래 한번 밑트임 가겠습니다. 이 컬러로 했어요. 이걸로 이제 밑에를 살짝 음영을 줬으면 남은 브러쉬에 남은 섀도우로 이렇게 애교살을 좀 더 덧칠해줍니다.
저는 아이라인 안 빼다가 이유가 뭔가요?
눈이 좀 답답해 보인달까요?
아이라인을 그리면 답답해져 오히려.
저는 아이라인을 그리면 오히려 눈이 답답해지는 눈이에요.
시원해지려고 그리는 거 아니야?
제가 알기로는 이 위에 눈이랑 이 아래 눈이 어떻게 모양이 나 있나에 따라서 스모키나 이렇게 진한 메이크업이 어울리는 사람이 있고 아닌 사람이 있대요. 오히려 청초하게 하는 게 더 어울리는 사람이 있고. 예를 들자면 박보영이랑 민니 아시죠? 여자아이들 민니.
응,
그러니까 둘 다 큰 눈에 쌍꺼풀 없는 맨꺼풀의 큰 눈인데 민니 같은 경우에는 아이라인을 그리고 진한 화장을 하면 너무 예쁘고 너무 찰떡인데 그에 비해 박보영은 진한 화장을 하면 안 어울리는 눈이래요.
응, 응.
박보영은 눈이 이렇게 처지고 이렇게 돼서 이 아이라인이 빠져나올 공간이 없다고 말해야지 쉽나? 한마디로 그거야. 눈이 뒤로 많이 트여있냐 안 트여있냐. 트여있어야지 예쁜 눈이죠. 아주 그러니까.
그럼 애초에 안 태어난 사람은 그런 방법이 계속 없네? 계속 꼬막으로 살아야 되네?
아니지, 아니지. 저같이 화장 노알못들은 모르겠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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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이제 알 사람은 또 알지 않을까요?
아.
그런 커버 메이크업 같은 거를 살짝씩 음영을 줘요. 이렇게. 좀 눈꼬리도 약간씩 빼주고 눈꼬리 살짝 음영 주는 느낌. 자, 눈화장 끝. 다음은 아까 이거 애교살 그렸던 거 아시죠? 이거 뒷부분이 살짝 이제 하이라이터 부분이거든요. 하이라이트 좀 줄 수 있는 걸로 밑에 애교살 살짝씩. 근데 애교살을 이렇게 그리면 너무 그 중딩 화장 같으니까 이 뒷부분이랑 이 앞부분만 살짝 넣을 거예요.
중딩 화장도 유행이 올 때가 있을까, 다시?
없지 않을까?
객관적으로 후져서?
세게 지나갔으니까.
그때 어른들도 그렇게 했었어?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지 않나? 이거가 또 좋은 점이 아까 그 섀도우 칠했던 부분을 좀 더 정리해주는 느낌이 들어서 깔끔해 보여요. 하면은 줄색이 없어서 못 봐주겠네 아주.
이쁘슬부터 하지 그랬어, 우리.
블러셔 먼저 할게요. 오늘의 블러셔는 맥의 호머미? 이게 뭐라 했지? 유진이한테 혼났는데 못 읽어서.
맥에 휴머미 아닐까? 휴머미?
이렇게 무광 느낌? 그냥 펄은 이렇게 펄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 이거 좀 브라운 컬러. 이거 하면 진짜 예뻐요. bronzer랑 잘 어울려요.
펜티뷰티와 찰떡.
응, 저 요즘은 블러셔를 진하게 안 하게 되더라고요. 요즘은 블러셔 진하게 하는 게 유행이 아니래요, 여러분.
왜 갑자기 또 유행이 바뀌었어?
하도 이제 내추럴한 화장을 하니까 진짜 탄 느낌의 그런 화장이면 몰라.
어.
근데 막 예전에 막 이렇게 발그레 발그레 이런 거 있었잖아.
아, 어줍잖게. 아, 숙취 메이크업?
그럴 바에는 응, 숙취 메이크업 이런 거 유행이 아니에요, 여러분.
난 그건 그때도 싫었어.
이렇게 그냥 조금 내추럴한.
그런 유행.
그래서 아까 했던 곳 있죠? 여기 shading C컬 C커브 넣어줬던 여기랑 이렇게 이어서 이렇게 하고 말이죠, 여러분. 이제 대망의 립. 립을 바르고 이제 전체적인 메이크업을 좀 마무리 시켜줄게요. 이거 아시죠, 여러분? 저의 최애템. 이건 저번 영상에 나왔으니까 설명 안 할게요. 맥 립 펜슬. 립은 이 원래 입술 선보다 살짝 위에다 그려주는 게 포인트예요, 여러분. 필러 맞은 듯한. 저는 약간 위에부터 먼저 그려주는 스타일이에요. 아래도 입술 선보다 살짝 오버해서 그리고 이렇게 그려주고 더 빵빵한 입술 위에 요거 롬앤 립메이트 펜슬 5번 toffee shade 이 컬러로 음영을 줄 거예요.
오, 진짜 빵빵해졌어.
이거 잘못하면 수염 난 사람 같으니까 잘해야 돼요. 근데 저도 아직 그걸 좀 찾아가는 단계예요. 저는 이 위에랑 이 아래 음영이랑 이 옆에 음영을 주거든요. 옆에 음영을 주면 좀 입꼬리가 올라간 느낌?
자, 에밀리 라타코브스키 입술. 근데 이거 하고 안 하고 차이가 진짜 크거든요. 특히 사진 찍었을 때. 제가 신상 lip What's in my bag에 나왔던 립인데요. 이거를 오늘 발색을 보여드릴게요. 이거 둘 다 헤라고, 하나는 Sensual Powder Matte Liquid 499번, 이건 매트고 이거는 글로시 립인데 이건 Sensual Nude Gloss 462번. 이거 두 개 같이 발랐을 때 진짜 레전드. 단독으로 써도 예쁜데 같이 발랐어도 예쁘니까 둘 다 사세요. 이걸로 안쪽에만 살짝 발라요. 이런 느낌이에요. 살짝 혈색만 느껴지는 그런 느낌으로 이건 살짝 발라요, 이렇게. 그리고 좀 말려. 말리고 글로시 립은 안까지 바르면 안 돼요. 그럼 지속력이 현저히 덜 떨어지니까 겉에만 발라요. 느낌이에요. 예쁘죠?
그림 그리듯이 하는구나 이것도 촉촉 이렇게.
왜냐면 밖에 쪽만 발라야 지속력이 좀 더 좋아지니까 이렇게 약간 경계진 부분들 손으로 아주 예쁜데 하고, 이거 아시죠 여러분들? 히미스 얘로 하이라이터 마무리 좀 할게요. FENTY BEAUTY 그 쉐딩이랑 요 블러셔랑 이거가 진짜 조합이 너무 예뻐요 여러분. 이렇게 광 보이시죠? 광을 더해주고 이걸로 이 C커브랑 눈 사이 위 여기 있죠? 이 흰색 부분 이렇게 하면은 좀 더 입체적인 얼굴이 완성돼요. 그리고 만약에 머리를 묶을 거다 그러면은 이 눈썹 뼈까지 끝! 완성! 이렇게 지금 앞머리 제가 기르고 있는 중에 내려오거든요. 이거를 한번 고정시켜 볼게요. 이렇게. 저는 이거를 소개시켜드렸던 것 중에 하나인 것 같은데 포레스트 스토리 Super Hard Water Spray, 이걸 항상 가방에 가지고 다니면서 쓰는데 이게 진짜 좋아요. 이거를 저는 약간 어떤 식으로 연출을 하냐면 이렇게 뿌려. 일단 뿌려. 그다음 손을 이렇게 약간 쉐입을 잡아줘요. 앞머리 안 내려오게. 근데 이게 무턱대고 뿌리고 냅두는 것보다 살짝 빗어주면서 머릿결을 접착시키는 느낌이라 해야 되나? 저는 여러분들 얼굴형은 귀 보여야지 예쁜 얼굴형이에요. 그래서 제가 빨리 앞머리를 기르고 싶은 것도 이렇게 그냥 넘기고 싶어서 오늘은 좀 욕심내서 여기까지 좀 뿌려볼게요. 외국인들 그 내추럴한 그런 브룩실즈 만지면서 쉐입 잡아주면 돼요. 아, 눈썹 안 세웠다. 눈썹 세울게요. 여러분들 지금에서야지 눈썹이 생각이 났네요. 근데 이거 눈썹 세워줘야 돼요. 여기에 완성은 눈썹이에요, 여러분. 제가 좋아하는 이거 아시죠? 베네피트 거.
네,
응. 다 외우셨네.
엄마는 다 알아 이제.
이걸로 프렌치 스타일. 프렌치 스타일이니까 옷도 약간 프렌치 스타일로 입을 거예요. 이렇게 조금 바르고 이렇게 세워줘. 눈썹 숱이 많긴. 내가 봤을 때 내 눈썹이 이렇게 예쁜 각도가 있다. 그래서 그 각도가 나올 때까지만. 눈썹도 여러분 한 올 한 올 뭉치는 게 어떻게 뭉쳤냐에 따라서 그 이미지가 바뀌거든요. 오늘의 화장. 헉! 개쩐다. 개잘 됐다.
셀카 좀 보여드려.
자, 약간 이런 느낌. 너무 예뻐. 머리도 여러분 이거 진짜 이거 강추. 씨, 오늘 얼굴 상태 레전드인데.
그럼 마저 준비해보러 갈까요?
여러분, 오늘 이만 급하게 한 화장 끝! 어, 쉣.